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오늘 읽으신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를, 레위를 제자로 콜링하시고 어, 그에 관련해서 만나게 되는 어떤 일들 그리고 논쟁들이 담겨 있는데요. 오늘 말씀 이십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여러분, 세리라고 하면요, 떠오르는 인물이 누가 있으신가요? 누가복음 이 후반에 십구 장쯤에 나오는 삭개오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죠. 당시에 세리는요, 기본적으로 로마는 인두세를 거두었는데 유대인들의 경우는 세금을 더 부과했습니다. 직접세랑 간접세가 있었고, 더군다나 유대인들은요, 유대교 내의 세금들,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내야 될 것들이 참으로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 세리를 보면은 이가 바득바득 갈리는 거죠. 우리 동족이고 우리 친족인데 로마에 붙어서 우리의 그 어려움들을 고혈을 빨아가는, 어, 게다가 이제 세리는 어쨌든 간에 로마의 일, 일을 받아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들이 요구하는 것들을 거부하기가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어, 그래서 거기서 만약에 조금 더, 조금 더 욕심이 많은 사람이라면은 부과된 것 이상으로도 어, 본인이 세금을 그냥 부과하고 가져가는, 강탈하고 어, 사실은 도둑질하는 것이죠. 그렇게 걷어가는 세리들도 사실은 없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이 세례 요한, 요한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 때 이 세리들도 그 중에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그때 그때 요한이, 세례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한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누가복음 삼 장이었는데요. 삼 장 십이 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세리들도, 누가복음 삼 장 십이 절입니다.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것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이 세리들에게, 회개하는 세리들에게, 또한 세례받는, 침례받는 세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이 말은 부과된 것 외에 거두는 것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과된 것 외에는 걷지 말라, 그것이 회개다 라고 알려준 것입니다. 여러분, 세리에게 있어서 회개라는 것은 회개 이후의 삶은요, 부과된 것 외에는 걷지 않는 것, 정직하게 사는 것, 그리고 진실하게 하는 것, 자신의 삶의 일상의 바운더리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회개한 삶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오늘 레위가 세리잖아요. 이 세리를 부르시는 것과 관련해서 예수님께서는요, 세리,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콜링하십니다. 이것에 대해서 레위의 반응이 무엇이냐? 아, 그래, 부과된 것 외에는 걷지 말자. 내가 그래도 양심이 있지. 나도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고 유대인인데, 아유, 나도 저기 보면은 맨날 금식하고 기도하는 사람 있고, 저기도 금식하고 기도하는 사람 있고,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하고, 아우, 나도 경건하게 살아야지. 그래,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네. 불러준 건 감사한데 내가 지금 갈 수는 없어. 근데 양심적으로 살긴 살아야겠다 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성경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은 이십팔 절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여러분, 모든 것을 버렸다. 이 세리의 삶에서 부과된 것 외에는 걷지 아니하는 것을 넘어서서 부과하는 것조차 내려두고 예수님을 따르게 된 거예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 유대인들이 당시에 배를 조금 골무면서 살 수 있었는데 세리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여유롭게 원한다면은, 여유롭게 더 원한다면은, 여기서 원하는 것은 탐욕이죠. 더 탐욕스럽게 군다면은 여유를 넘어 풍족하게 살 수도 있는 게 세리입니다. 그런 세리인데 예수님이 딱 부르실 때 모든 것을 버려두고, 마치 베드로를 부르실 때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회개를 넘어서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회개를 넘어 자신의 모든 주권에 있어서 포기를 말하는 것이죠. 아니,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군생활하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너 나를 따르라. 물론 혹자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여기서 모든 것이라는 것은 일상과 자신의 직업까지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실제 직업을 내려두라 라는 것도 있겠지만 그런 의미가 부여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예를 들어 이제 목회자겠죠. 목회자. 저의 경우는 어, 어떤 어떤 주님의 사역에 있어서 전적으로 풀타임으로 어, 인볼브돼서 사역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모든 것을 버리고를 모든 것에 있어서 그 주권을 내려놓고 모든 것에 있어서 주님의 주되심과 그 주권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삶, 그 제자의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자이든지 후자이든지 공통적인 것은 모든 것에 있어서 주권을 주님의 것입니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참된 제자의 삶인 것이죠. 이렇게 레위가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레위의 반응 이십구 절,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아주 중요한 대목입니다. 여러분, 회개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예전에 민간교회 사역할 때 이렇게 설교한 적이 있어요.
하, 기도를 하는데 너무나 너무나 회개하는 마음으로 눈물이 막 펑펑 쏟아지면서 울면서 기도하는데 한편으로는 우는 동시에 웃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막 울면서 기도하다가 방긋 <laughs> 웃었어요. 울다가 웃으면, 아 예, 울다가 웃었어요. 웃다가 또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회개해서 너무나 내 죄에 대해서 슬픈데 동시에 너무 기쁜 거 있죠 라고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걸 듣고 그 원로, 원로 은퇴 목사님이 듣고 나 아니 갑자기 제 얘기인 것 같은데, 내가 칠십 목회하면서 마지막에 그걸 깨달으니 그거 어떻게 알았냐. 복음은 원래 울다가 웃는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그 이후로 이제 목회자 주변 목회자들에게 복음을 듣고자 하면은 황 목사에게 가라. <laughs> 그래서 제가 되게 민망했던 적이 있었는데, 아 근데 그분이 그렇게 딱 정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복음은 눈물이 나는데 웃음이 동시에 나는 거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세요? 너무 회개하면서 막 우는데 막 우는데 동시에 웃긴 생각해서 웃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막 웃긴 옛날에 막 흑역사 이불 킥하면서 막 아, 그때 왜 그랬지 이게 딴 생각으로 빠진 게 아니라 복음이라는 게 막 눈물이 나는데 너무나 기쁜 거예요. 어떻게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지? 주님 나를 내가 도대체 뭐, 내가 뭐길래 주님. 제가 늘 하는 말이 우리 주님은 사업하시면 망한다. 효율성 제로, 효과 제로, 그런 거 따지지 아니하고 나, 나 같은 사람을 왜 부르시지? 나, 심지어 나 같은 사람을 어떻게 목회자로 부르셨지? 대성통곡하면서도 막 웃음이 나는 거예요. 혼자 독방에 가가지고 기도하는데 밤에 그런 적이 아주 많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레위는요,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하는 순간 내가 이 세리 자리에 앉아있는 게 괴로웠는데 내가 안 그래도 나도 양심이 있어서 이거 어떻게 그만두나, 그만두면은 먹을 거를 잃어요. 내가 보, 먹고 살 게 잃어요. 근데 그럼 다른 직업을 구하면 되지 싶은데 세리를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미운, 미운 털 박힌 거예요. 다른 직업 구할 수도 없어. 동족들로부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그리고 유대인들은 이 세리나 이 죄인들의 무리랑 섞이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기본적으로 금식하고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죄인들하고 함께 어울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것을 경건하지 못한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너무 의로워 보이고 경건해 보이고 내 수준은 내, 내 나의 비참함 이거 어떻게 하나 하는 것이 이 세리들입니다. 그냥 앉아있는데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하니까 야, 이거 어떡하나, 야, 나, 나에게 이렇게 다가와 주시다니. 여러분, 예수님은요 세리 보고 또 거기 중에 회개하고 싶은 사람 일로 와 하지 아니하고 세관까지 가시는 거예요. 세관까지. 그 중에 앉아있는 세리 레위를 부르신 거라니까요. 여러분, 그 비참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레위에게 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까 레위가 얼마나 그 슬픈 마음 가운데 있었다가 예수님이 불러주시니까 내가 주님 따르겠습니다 하면서 한 게 잔치를 여는 거예요. 잔치. 여러분, 회개는요 진짜 천국 잔치입니다. 근데 그 천국 잔치가 회개하는 자의 그 집에 잔치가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심방하다 보면은 이런 이야기 정말 많이 들어요. 제가 어제도 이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이제 신학교 선배님, 형님이 계시는데 오랜만에, 아주 오랜만에 연락해서 얘기하는데 제가 하, 목회는 너무나 행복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너는 진짜 좋은 것 같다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넌 진짜 좋은 것 같아. 그게 막 느껴져. 그래서 아, 그게 느껴져. 진짜 그래요. 심방을 가고 말씀을 듣고 하다 보면은 회개한 이야기, 내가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된 이야기, 내가 주님 때문에 요즘 얼마나 좋은 이야기를 제가 듣는 게, 아, 저 그거 하려고 주님 불러주셨고 그게 저의 목적이고, 아, 그렇잖아요. 근데 그것들을 이제 교제하면서 들으면서 와, 너무 좋아요. 기도하는 게 좋아요. 성경 읽는 게 재밌어요. 아, 전도도 해요. 막 난리 나는 거예요. 그냥 아, 얼마나 막 속으로 얼마나 기쁘고, 저, 저는 이렇게 좋은데 주님 얼마나 좋으실까요? 주님 좋으실, 주님 기쁘시게 하는 것이 인생의 목표인데 그거를 제가 현장에서 경험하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레위가 잔치를 여는 거예요. 잔치. 회개는요 기쁨이고 큰 잔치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 보면서 배, 이 배알이 꼴린다라고 하잖아요. 배가 아픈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 잔치에 누가 있었냐? 이십구 절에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삼십 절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제자들을 비방하면서 뭐라고 하냐면요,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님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자, 여러분, 예수님은 명확하게 말씀하셨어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있어야 되는가? 죄인의 자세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의인의 기쁨도 있습니다. 죄인만, 죄인의 모습만 강조하면 안 돼요. 제가 한 가지 그 이렇게 보다가 제가 신학 그 신학교 사경회 때인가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오셨어요. 설교를 하시는데 내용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도에서 설교를 하셨어요. 십자가를 막 설교하시는데 제가 사경회 내내 불편했어요. 이게 좀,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분의 설교를 뭐 비판하거나 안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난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내가 왜 이렇게 비판하지? 내가 왜 마음이 이렇게, 이렇게 꼬였지? 막 기도하고 그러는데도 받아들이기가 되게 힘든 거예요. 어, 옆에 보니까 막 울면서 그래요. 막 울면서 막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왜 그러지? 내가 왜 이런 마음이지? 막 그러는데 사경회를 끝나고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 오 년이 지나고 칠 년이 지나고 그래도 그 판단이 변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예수님 따르는 것을 비참하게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십자가 따르는 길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그러면서 우리가 막 이것저것 포기해야 된다. 아니, 이것저것 천국, 천국 백성은 모든 것을 다 얻는 것 아닌가? 그리고 예수님 따르는 거 너무나 행복한 거 아닌가? 이거 영광, 되게 glorious 하잖아요. 영광스러운 거 아닌가? 왜 비참만, 예수님은 십자가 뒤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잠시 고난을 참으셨다. 히브리서 말씀도 있고 하는데 왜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만 하지? 그리고 거기에 반응하면서 되게 스스로 비참하게 여기는. 그래서 설교 끝나고 야, 우리가 이런 일에 부름받았는데 막 그러면서 기존 교회 비판을 막 시작하는, 뭐 신학생의 특징이긴 합니다. 기존 교회 막 비판하고, 아, 왜 그러, 내가, 내가 이상한가? 아, 그래서 제가 마음이 되게 어려웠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십자가 뭐 따르는 길이 뭐 어려운 걸 수 있지만 영광에 비하면요 극히 미미합니다. 우리가 바보가 아니에요. 아니, 주님 불러주신 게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럽고 기쁜 건데, 아니 그거를 생각, 그거를 묵상하고 그거를 경험해도 참 그런데요. 여러분, 쌀이 없어도 기뻐할 수 있으세요? 기쁠 수 있어요, 진짜. 쌀 없으면요, 두고 기도하면은, 예전에 그 간증, 쌀 이 주간 팔십 킬로그램가 들어오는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뭐 이십 킬로그램 막 하여튼 막 띵동 띵동 하면 쌀을 갖다 주는. 여러분, 쌀을 두고 어, 없는 거 두고 내가 십자가 길을, 길을 따르니까 야, 이런 고난 감수해야지. 주님이 언제 감수하라 그랬어요? 기도하면 내가 준다 그랬지. 기도하면 주님 주십니다. 그럼 너무 신기해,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그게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레위가 얼마나 기쁘겠어요. 예수님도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죄인을 부르는 게 앞서 말씀드렸듯이 멀리서 야, 죄인들아 일로 와 하시는 게 아니라 죄인들에게 다가가시고 그들과 함께 앉으시고 함께 먹으시고. 여러분, 유대인들의 식사는요 기본적으로 누워서 하잖아요. 그리고 식사라는 것은 친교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이 중요하고 애찬이 중요한 게, 식사한다라는 것은 친밀감, 이 가족된 familyship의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과 먹는다는 것은 그들과의 교제를 시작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판이 시작된 거죠. 예수님은 병든 자에게 오신 것이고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위해서 오신 것이죠. 그래서 이 금식과 기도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당신 제자들은 먹고 마십니다 라고 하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대답이 삼십사 절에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해석이 어렵지 않습니다. 자, 쉽, 쉽습니다. 참 쉽죠. 이 뭐가 쉽냐면요. 자, 예수님은 신랑이셔요. 이사야에서 신랑과 신부, 하나님이 신랑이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신부이고 예수님이 참 신랑 되시고 그분의 제자와 그분의 백성들이 참 신부, 교회가 신부 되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자, 신랑이 올 때는, 신랑이 있을 때는 이거 잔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인류 역사에 있어서 한 특정 기간에 이 땅에 성육신하시고 오셨습니다. 그때는 그분과 함께 누리는 시간인 거예요. 자, 그 말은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잔치라는 겁니다. 금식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신랑을 빼앗길 일이 있다라는 것은 내가 떠날 때가 된다, 내가 떠난다, 그때는 금식하고 기도해야 된다. 그런데 내가 지금 있는 것은 내가 신랑이기 때문에 금식할 필요 없다. 이 말은요, 뭐냐면은 천국 잔치의 주인이 나다라는 거예요. 내가 신랑이고 너희는 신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같이 있을 때는 이 금식이 필요 없다라고 아예 그냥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사실 뭐 사십 일 금식하긴 했지만 본질에 있어서는 지금은 잔치다라는 것입니다. 레위 집에, 레위의 집에서 일어난 잔치에 대해서 이렇게 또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는 것이죠. 이어서 삼십육 절에 뭐라 말씀하시냐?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여러분, 이 말은요, 새 것과 옛 것의 철저한 분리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삼십팔 절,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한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런 것이죠. 우리는요, 예수 믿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을 닮아가는 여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그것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전환된, 회개가 일어난, 그래서 예수를 믿는 것은요, 내가 옛날에는 좀 나쁘게 살았는데 예수 믿고 조금 더 잘 살아보려고요, 이건요 복음을 모르시는 거예요. 사실상 주변에 그런 분들이 좀 있으실 겁니다. 설명을, 복음을 설명해 드려야 돼요. 복음이 그런 겁니까? 복음이 예수님 좀 만나게 되면은 아, 내가 좀 아, 조금 더 선하게 살아봐야지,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게 되면요, 죽은, 완전히 허물과 죄로 죽어버린 우리가 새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완전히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 다름이 시작되는 겁니다. 다름이 시작되면서 변화들이 전체적으로 총체적으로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조금씩 일어나는 변화를 경험하려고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생명을 얻고자 예수 믿는 겁니다. 예수 믿는 거는 새 생명을 얻는 것이죠. 이것은 옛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복음을 듣고 예수님으로 말, 예수님으로부터 복음을 듣고 새 생명을 얻고 호흡이 시작되는 삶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레위를 부르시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지 완전히 새로운 우리 삶 가운데 진격해 들어오는 것임을 설명해 주시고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소망하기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서산기지교회 가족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있어서 주님께 주권을 온전히 모든 주권을 돌려드리고 올려드리고 예수님을 따를 뿐만 아니라 진짜 그 마음의 잔치를 경험하고 기쁨을 경험하고 옛것에 매인 것이 아니고 새 것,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라는 고백과 같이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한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심에 주님, 죄인인 우리를 씻으시고 신부의 옷, 거룩한 옷을 입혀주신 것에 감사하며 기쁨의 잔치를, 우리 영혼의 축제를 벌일 수 있는 복음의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 기쁨과 영광에 하나님 매료되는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영광에 깊이 경탄하고 정말 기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의 교회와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즐거워하는 마음이 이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